이게 항상 느끼는 건데, 저는 제 인생에서 계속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왔던 것 같아요. 저는 스시밖에 모르는, 스시도 모르는 학생 때부터 스시가 시작했지만 그때부터는 제 인생 스시가 다가 됐어요. 인생 다예요. 나카무라 코우지라고 합니다. 제가 일본 사람인데요. 현재는 청담동에서 스시코우지라고 해서 셰프 겸 사장이라고 하나요? 예, 막 그런 상황입니다. 처음에는 제가 원래 알던 주인 교수님께서 셰프님 초밥을 잘 하시니까, 그리고 셰프님 가게도 운영하시니까 그런 거 섞여서 좀 간단하게 학생 앞에서 좀 하루만 강의해주면 안 되냐, 일단 가볍게 대답을 했더니 나중에 알게 됐던 게 200명, 그리고 그냥 학생 말고 그냥 30대 초반, 중반, 40대 분들도 계셨던 것 같고, 아무 말도 못하고 울면서 집에 가면 어떨까 <laughs> 모르잖아요. 제가 해봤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계속 뭐 어제, 사실 오늘 아침에 강의 시작하기 전까지 내용도 머릿속에 있었던 것들이 좀 바꾸고 바꾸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때도 아직도 긴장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서 너무 긴장됩니다, 이것도 안 멋있잖아요. 고객님이 시켜서 하는 것은 이게 업무고, 고객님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게 물 흐르듯이 이거를 그냥 없으면 채워드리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서비스지. 근데 그 한국에 왔더니 서비스라는 게 비싼 재료를 한 피스도 공짜로 주는 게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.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들었던 분들이 어떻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려고 했던 것은 뭐 80% 이상은 그냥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강의를 통해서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었다라고 <laughs> 생각하고, 너무너무 좋은 거 있었으니까 뭐 만에 하나 여러분들도 앞으로 뭔가 도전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꼭 그거를 이겨내면서 그러면 이제 더 나중에 큰 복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, 그거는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.
오늘 강연을 듣고 셰프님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그 사업을 성공했는지 본받을 점이 많았습니다. 절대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간다면 저 또한 셰프님처럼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강연 너무 재밌게 많이 들었고요. 저는 이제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뭔가 사회생활에서 약간 꿀팁으로 아는 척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스시 정보들도 많이 얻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.
그리고 무엇보다도 약간 노력하고 좋아하는 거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성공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. 그만한 대가가 따라온다라는 그런 결론을 들은 것 같아서 이제 앞으로 커리어 생활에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
저한테 스시 뭐냐? 저는 스시밖에 모르는, 그러니까 스시도 모르는 학생 때부터 스시가 시작했지만 그때부터는 제 인생 스시가 다가 됐어요. 다가 되면서 지금 저한테는 인생 다예요. 스시라는 게 인생 다고, 그거를 계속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런 강의 같은 기회도 생기고, 그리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, 뭐 물론 이제 가게를 찾아와 주시는 그런 모든 고객님도 있지만, 저는 초밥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인생을 지금 걸고 일을 하고 있지만 너무 행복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뭐 그냥 초밥은 제 인생이고 초밥에 신이 <laughs> 있다고 하면 뭐 진짜로 감사합니다 라고 <laughs> 말하고 싶네요. 진짜로 그렇습니다.
오늘 인터뷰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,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
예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